쫄깃하다. 가슴에 상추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내 손은 무엇보다 빠르니까. 손 위에 상추가 한 장, 그 위에 밥 한 숟가락, 그리고 제육을 올린 뒤 마지막으로
우렁이네. 우, 우렁이야?
우렁이?
우와! 역시 당진 우렁쌈밥! 쫄깃한 우렁이가 듬뿍! 당진 우렁쌈밥 한 상으로 친구들과 맛있게 즐기고 입안 가득 쫄깃함을 충전하자.
입맛을 충전할 땐 역시 당진!